자, 한 평짜리 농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파도 심어놨고요. 상추도 있고요. 토마토, 요건 제법 컸죠? 오늘 하나 땄어요. 그리고 고추, 호박. 한 평짜리 치고는 좀 많이 심은 것 같지만 넓죠? 신기해요. 하루하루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. 근데 파가 너무 안 자라네요. 천천히 자라네요. 거름도 많이 줬는데. 호박도 꽃이 피고 토마토 열리는 거 보이세요?